웃기 웃기.
Boiled quail eggs.
삶은 메추리알, 양송이 버섯, 꽈리고추, 파, 간장, 굴소스, 설탕, 물엿입니다. 먼저 양송이 버섯을 사 등분으로 자르고 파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꽈리고추는 꼭지를 제거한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준비된 냄비에 물, 간장, 설탕, 굴소스를 넣고 설탕을 잘 녹인 다음 팔팔 끓여주세요. 그런 다음 메추리알을 넣고 십 분간 다시 끓여줍니다. 어느 정도 졸여졌다면 꽈리고추, 양송이 버섯, 파를 넣고 다시 오 분간 졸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물엿을 넣고 삼 분간 더 졸여줍니다. 잘 졸여진 메추리알 조림을 그릇에 담아주시면 바로 오늘의 요리 메추리알 조림 완성입니다. 오늘 웃기웃기의 요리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웃기웃기는 많은 양의 메추리알 조림을 만들어 부모님께도 나눠드렸답니다.